우리의 예배가 복되고 또 아름다운 축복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이 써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모든 것 맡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을 첫 번으로 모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첫 시간을 드리기에 내 인생 모두를 드린 것임을 고백하는 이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들을 길을 주시고 축복의 마음을 주셔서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은혜로 받고 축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오늘은 교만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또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모든 일을 자기 중심으로 바라보고 해석한다. 그 교만한 사람은 누굽니까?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나 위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사랴와 요하난을 비롯한 모든 오만한 자는요, 예레미야가 거짓을 예언하고 바룩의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자신들을 바벨론에 넘기려 한다라고 이렇게 잘못 호도를 합니다.
사실 그들은 애굽으로 가려는 결정을 미리 내려놓고 하나님이 동의해 주시길 바랬어요. 여러분, 이게 참 문제인데요. 이미 난 결정을 다 했어. 내 사업이든 직장이든 뭐 내 학업이든 내 인생의 결정이든 어떤 뭐 신앙의 어떤 일이든 내가 결정 다 해놓고 하나님 동의만 해주세요. 하나님 나한테 그냥 허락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이미 다 결정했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들은 이미 애굽으로 가려는 것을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는 이 말에 동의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기의 고집대로 애굽으로 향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동의 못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모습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겸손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지만 오만한 사람은 자기 의도와 맞을 때만 순종한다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거기에 초점을 맞춰 가지고 가려고 애를 쓰는 게 신앙생활이고 성도인 우리들의 삶이에요. 근데 고집을 부리는데 내 것 정한 대로 하나님은 응답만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대로 하나님 나와, 나와, 나와 함께 하셔서 나한테 축복만 해주시고 내 길, 내 길을 열어주세요. 이렇게만 하는 거예요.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오만하게 고집대로 행하면 불신자와 다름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것은 없다. 그러니까 도망가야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뭐 요나가 도망가야, 다시스로 도망가야 하나님 손에 있어요. 오만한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하나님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지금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은 이 예레미야와 바룩을 포함해서 남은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애굽 땅의 최북단 다바네스에 이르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발버둥을 친다고 해도 우리가 애굽 땅으로 가야 한다, 그를 다 잡아가지고 간다 할지라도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을 벗어날 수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하는 거예요.
자꾸 고집을 펴. 그래서 얻는 결과는 하나님 앞에 혼나는 일밖에 없어요. 유다 백성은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워 애굽으로 갔지만 하나님은 바벨론 왕을 불러서 애굽을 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도, 도망갈 곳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가는 게 제일 나은 거예요. 사람은 현실만 보지만 하나님은 미래까지 내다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에 머무는 것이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애굽이 최고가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 최고가 아니에요. 뭐 요즘 뭐 중국을 또 그냥 너무 또 우리가 눈, 중국 눈치 보, 중국이 최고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최고죠. 하나님이 함께한 그곳이 잘되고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나라의 희망과 소망이 있는 것이지, 미국 쫓아간다고 중국 쫓아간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일본 쫓아가고 뭐 저기 중국 쫓아가고 미국 쫓아간다고 우리나라가 그것 때문에 잘 살았어, 잘 살았어, 그건 아니잖아요. 다 그 사람들이 우리 그냥 가지고, 가지고 놀았지. 오늘 애굽 의지한다고 됩니까? 바벨론 의지한다고 돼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에 따라 움직여지는 삶, 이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의미지. 우린 자꾸 놓치는 거예요. 스티븐 그레이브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진리를 굳게 믿는 신념의 댐이 무너지면 타락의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게 된다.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진리를 붙잡는 거예요. 끝까지 이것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거에 목숨 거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의 여러 가지의 타락의 상황에 휩쓸리지 않아요. 이것조차 놓치면 끝이에요. 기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하나님 의지하는 거, 이거 쫓으면, 이거, 이거, 이거 놓치면 다 끝이에요. 뭐 외무부 장관 남편이 요트 사러 갔다고 가면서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게 많은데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아니고 그때까지 기다리냐. 그래서 갔다는 거예요. 그게 뭐 정치적 논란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는 뭘 사고 뭘 이렇게 누리고 이런 거를 떠나서 신앙이 생명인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 조금 있으면 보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조금만 참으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 왔어. 근데 요즘엔 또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이 날씨가 추워지면 또 더 힘들어진다고. 또 자제하래. 또 하지 말래. 언제까지 그렇게 하겠냐. 다 방역도 제치고 아무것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의미 없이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 중심이 놓쳐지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오늘 정리한 내용 제가 읽습니다. 오만한 사람은 진리와 진리의 귀를 닫습니다. 순종하면 복이 되는 생명의 말씀을 저주의 말씀으로 왜곡합니다. 이는 겸손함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의지와 결정을 하나님의 뜻보다 앞세운 완악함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한 자다. 진리에 대한 고의적 배반은 결코 용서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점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성취됩니다. 내가 옳다 여기는 생각을 내려놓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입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만이 살 길이다. 다른 사람들의 상황들, 세상의 이야기들, 이런 것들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의 말씀을 들어요. 이게 살 길이에요. 사랑의 증거라고 하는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인생은 백 번 잘하다가도 한 번의 실수로 마지막에 불행해지기도 하고, 이것쯤이야 괜찮겠지 또는 이 정도는 별 영향 없을 거야 하는 문제로 끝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실수를 저지르는 자녀가 있다면 우리는 달래기도 하고 혼내기도 하고 설득도 해볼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무엇도 약발이 듣지 않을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매질을 해서라도 정신을 차려야, 차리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되어 가는 것을 지켜보느니 그렇게라도 하는 것이 옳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호되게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 역시 사랑의 증거로 받을 일이지 다른 의도를 상상할 게 아닙니다. 사랑이 그 뿌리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절반만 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섞이면 처음에는 모호하지만 결국엔 나쁜 것으로 합쳐집니다. 여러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처음에는 합쳐진 것이 되지만 나중에는 나쁜 것으로 갈 확률이 많아요.
무엇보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항하는 최악의 행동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진리를 딱 잡고 여기 흔들리지 말아야지, 세상과 타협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다 엉켜져 가지고요, 나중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사는 게 괜찮은 것처럼 느껴지게 사단이 만들어요. 잘 들으세요. 죽고 망할 작정이 아니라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십시오. 죽고 망할 작정이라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십시오. 그게 아니라면 항복하고 그분 앞에 바짝 엎드려야 합니다. 이게 살 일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치시고 훈계하시고 설득하실 때 돌아와야 합니다. 만약 사랑의 이름으로 주님이 때리신다면 우리는 기꺼이 종아리를 들이밀어야 합니다. 잘못된 길로 향하는 자녀를 구경만 하고 있는 부모는 부모가 아니기에 아버지 하나님이 사랑의 매를 때리신다면 달게 맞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요. 은혜로 여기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그 모습 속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교만한 사람, 오만한 사람의 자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없다 이야기하는, 자기 멋대로 생각하는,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 내 길을 축복해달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오만한 자의 모습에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야단치시고 혼내심을 봅니다. 오늘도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순응하고 단순하게 순종하며 하나님 쫓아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붙잡아야 할 진리를 놓치면 우리는 타락의 물결에 휩쓸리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진리 안에, 믿음 안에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에게 질타고 야단쳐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지키며 또 감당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기에, 주님을 바라보기에 우리의 생은 달라지고 능력의 삶을 이루어가며 혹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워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이루는 증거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이동욱 우정란 장로님 가정 일천번째 예물, 최순현 권사님 일천번째 예물 드렸습니다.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하는 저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솔로몬이 경험한 일천번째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저들의 삶 속에 펼쳐질 수 있도록 놀랍게 축복하여 주시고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운 당신의 백성들, 성전을 향하여 나온 당신의 백성들, 가정에서 예배하며 주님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당신의 백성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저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크고 작은 기적의 소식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며 주의 영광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하나님, 교만하고 오만한 삶이 되어지지 않도록 은혜 달라고, 내 스스로 모든 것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 동의해 주시길 바라는